태아보험 실비 플러스 종합 얼마가 적당할까요? 살기가 힘들어서요 라고 하셨어. 살기 진짜 힘들고 일단 실비만이라도 가입해야 되는데 실비만 가입하기에는 너무 좀 불안한 게 있다. 그러면은 월보험료는 한 삼만 원대 예상하시면 돼요. 물론 처음에 가입하시다 보니까 처음에는 조금 비싼 거 좀 있으니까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대 생각하세요. 안녕님, 내가 해드릴 거예요. 알겠죠? 아이, 그렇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초특급은 계약이 많아서 한 사람 한 사람 들어왔을 때 저는 이렇게 수당은 많지 않아요. 수당은 많지 않은데 모으면은 많아. 내가 모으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버는 사람이에요. 계약자만 지금 한 육백 명, 칠백 명씩 들어옵니다. 알겠죠? 초특급한테 맡기면 좋은 게 뭐냐? 물론 보험에 대해서도 많이 알지만 두 번째, 두 번째가 사실은 더 커. 눈탱이를 당하지 않아요. 나는 계약자 자체가 워낙 많은 사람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 들어왔다 해서 와, 저 계약자 한번 눈탱이 한번 제대로 한번 까볼까? 이런 생각 자체가 아예 없는 사람이에요. 저 계약 자체가 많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한테 꼭 필요한 보험을 저는 권유하는 사람이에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눈탱이는 절대 안 칩니다. 계약 자체가 많기 때문에. 아시겠죠? 자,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. 초특급의 보험알기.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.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